자, 다음은 어떤 걸 이야기를 할 거냐? 어, 출장 업무. 그래서 회사 관련 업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솔자는요, 그 회사를 대표해서 여행 일정을 진행을 하고 관리 감독하는 책임자의 역할과 여행객에게 높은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맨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고객 서비스에 대한 준비와 많은 정보 수집에, 정보 수집에 대해서 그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회사 출장 명령에 의한 그 출국에 앞서서 어, 단체 여행객 인솔에 대한 완벽한 사전 준비를 통해서 단체 여행객 인솔 시 발생될 수 있는 다양한 문제점들을 사전에 점검을 하고 대처 방안에 대해서 충분히 잘 숙지를 해서 문제점이 발생할 경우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출장 준비 단계에서의 업무를 살펴보면요. 회사 관련 업무, 여행객 관련 업무, 국외여행 인솔자의 개인 준비사항으로 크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여행 일정표입니다. 여행 상품의 구성과 서비스 등 보이지 않는 무형의 것들을 지면상으로 표현해서 유형화한 것이 뭐죠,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여행 일정표죠. 모르면 바보입니다. 여러분들 사 학년이에요. 자, 그래서 여행사가 판매하는 대표적인 상품으로 상품을 선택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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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객과는 여행 일정 진행의 계약서 역할까지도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여행 일정표는 여행 계약서다. 계약서의 일부분이다 라는 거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아마 들었을 거예요. 네. 여행 일정표, 계약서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행 일정의 진행 및 인솔은 여행 일정표에 준해서 이루어져야 됩니다. 즉, 여행 일정표에 있는 내용들만 진행이 돼야 됩니다. 없는 내용들에는 진행이 되면 안 된다. 기본적으로. 왜냐? 계약을 했기 때문에 계약서상의 내용만 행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요거 중요한 내용인데 나중에 계속 제가 쭉쭉쭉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티씨는 여행 일정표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모든 준비 내용이 고객이 계약한 여행 일정표와 일치하는지는 최종적으로 인솔자가 점검을 해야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고객한테 나간 여행 일정표와 인솔자가 받은 여행 일정표, 그다음에 현지 여행사에서 받은 확정서가 똑같은지 최종적으로 인솔자가 확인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행 일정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굉장히 많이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과제도 많이 했었을 거고. 그래서 아까 앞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 여행 일정표는요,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그래서 계약서의 일부, 그러니까 정확한 거는 계약서에 포함된 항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여행 일정표 여러분들 많이 보셨겠지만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이러한 항목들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들을 좀 말씀을 해드리는데요. 일단 이용 항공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교통수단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미팅 시간 내용 있어야 되고, 모이는 장소 반드시 표기를 해야 돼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반드시 일정표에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을 제가 지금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출발 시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도착 시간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내용을 보면은 날짜, 지역, 교통편, 시간, 세부 일정 이러한 내용들이 있어야 된다. 근데 어, 여기에서 한 가지가 빠졌죠. 뭐가 빠졌을까요? 그렇죠, 여러분들. 뭐가 빠졌냐? 바로 식사가 빠졌습니다. 식사. 식사를 뭘 먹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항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교재에는 유럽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넣어봤습니다. 아, 그리고요, 여러분들. 어, 지금 생각난 김에 어, 지금 온라인 강의할 때 강의 자료 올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죠. 교재 사시라고. 교재에 있는 내용들 다 있는데 굳이 제가 강의 자료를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 주차 때부터는 제가 강의 자료를 안 올리려고요. 네. 그냥 영상을 보시든지, 그 다음에 교재를 보시면서, 원래 기본적으로 교재를 같이 보면서 공부를 해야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제 강의 자료 안 올려드릴 거예요. 예, 앞으로는. 자, 아무튼 그렇게 돼서 지금 일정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쭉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항공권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공권이라 피엔알, 피엔알 예약 기록이라는 건데요. 이 피엔알이 뭐냐면 Passenger Name Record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뭐 피엔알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우선적으로 항공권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항공권, e-ticket, 어, 줄여서 e-ticket, electro, elec, electronic ticket, 네, electronic ticket, 네, 그래서 줄여서 e-ticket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사전 승객 정보 시스템, 그래서 이게 뭐죠? 아피스라는 겁니다. 자, 이 사전 승객 정보 시스템의 적용, 아피스의 적용으로 그 전자항공권 발권 시 영문 이름, 그리고 어, 성, 남연지, 그 다음에 남자인지 여잔지, 그 다음에 생년월일, 국적, 거주국가, 여권번호, 여권 만료일 등 여권상의 그 정보를 모두 입력해야지만 발권이 가능한 게 바로 전자항공권입니다. 그래서 항공권 확인에 대한 업무는 많이 줄어들었는데 다음의 사항은 계속 제가 그, 그 계속적으로 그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이 여권과 항공권의 영문 이름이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정에 따른 구간과 그 다음에 예약 구간, 그 다음에 예약 날짜에 착오가 없는지 반드시 또 확인을 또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전 구간의 예약 사항이 어, 예약 사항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항공 여러분들 예약 발권 하셔서 아시잖아요. 어, 항공 좌석 상태가 오케이인지 pending인지 캔슬인지 이거 반드시 확인을 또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또 어, 어떻게 확인을 하냐라고 했을 때 피엔알 보고 확인하시면 되시죠. 네, 피엔알 보고 항공권을 보고 확인하셔도 되긴 하는데, 어, 항공권은 승객들 이름 일일이 다 그 넘겨가면서 확인하셔야 되니까 번거로움이 있고, 피엔알로 확인을 하시면 더 간단하다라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어, 구간, 네, 운임, 그 다음에 날짜 변경 가능 유무, 그 다음에 개별 리턴 가능 유무 등의 환불에 관한 사항 등을 반드시 확인을 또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개별 리턴의 경우에 또 추가 금액이 얼마입니다 라고 고객들한테 또 설명을 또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뒤에 화면이 보시는, 보이시는 게 바로 전자항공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모습인데요. 어, 저쪽 오른쪽 끝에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싱가포르 에어라인에서 그 티켓팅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항공사에서 직접 제가 티켓팅을 한 거고, 그 다음에 그 왼쪽에 있는 그 사진을 보면 제, 제 몸에서 가까이 있는 쪽을 보시면 어, 전자항공권 발행 확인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행사에서 비에스피 발권을 한 겁니다. 그래서 둘의 차이점이 좀 있죠. 그래서 싱가포르 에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싱가포르 회사다 보니까 다 영어로 다 티켓팅이 되어 있고, 어, 그다음에 그 오른쪽, 그러니까 왼쪽에 그 제 쪽에 있는 사진을 보면은 좀 한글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 비에스피 한글로 발권을 했기 때문에 어, 한글 모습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좀, 좀 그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전자항공권에서 가장 볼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가장 먼저 확인할게요. 첫 번째, 내가 모시고 가고자 하는 손님들의 영문 이름이 여권상의 영문 이름과 그 다음에 발권된 영문 이름이 일치한지 이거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그래서 표기를 해놨죠. 일정표상의 여정과 항공권의 여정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즉 무슨 말이냐? 자, 우리는 일월 일일 날 인천에서 태국으로 출발합니다. 일정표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항공권에도 일월 일일 날 인천에서 태국으로 가는 항공편이 찍혀 있어야겠죠. 뭐 일월 이일로 찍혀 있다던가 그러면 어때요? 난리 나죠. 예, 진짜 난리 납니다. 물론 인천에서 출발하는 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서유럽이나 그러니까 유럽이나 다구간을 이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일월 일일 날 뭐 예를 들어서 캐나다 완전 일주 상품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일월 일일 날 인천에서 캐나다 토론토로 갑니다. 아니, 밴쿠버로 갑니다. 그래서 일월 이일 날 밴쿠버 투어를 하고 일월 삼일 날 밴쿠버에서 캘거리를 가야 되는데, 일정표상에는 일월 삼일 날 밴쿠버에서 캘거리로 가는 게 되어 있는데 항공권상에 보니까 일월 사일 날로 되어 있습니다. 안 되죠. 왜냐? 왜일까요? 안 되죠 라고 이야기하니까 우리 학생들이 그러겠네요. 왜 안 돼요? 그럴 수도 있죠. 여행기간만 맞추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절대 안 됩니다. 왜냐? 제가 이야기를 했죠. 여행 일정표는 계약서입니다. 계약사항입니다. 근데 항공권에 일월 삼일, 그러니까 여행, 그 여행 일정표는 일월 삼일날 간다라고 했는데, 어, 항공권, 실질적으로 항공권 예약이 일월 사일로 예약이 되어 있으면 계약 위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솔자는 이런 거 중간 구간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중간 구간의 예약들이 잘 되어 있는지 반드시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돼요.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롱포션을 이제 갈 때는 그런 것들 중간 구간들 확인을 굉장히 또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그 예약사항에 보면은 오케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상태, 그러니까 오케이가 되어 있는데, 이게 뭐 피엔 또는 뭐 씨엑스 또 씨엔 뭐 이렇게 되는 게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뭐냐, pending, 뭐, 뭐 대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그 오케이가 아니고 피엔이라든지 뭐 씨엑스 뭐 그러니까 아무튼 오케이가 아닌 뭔가 상태에 뭐 뭔가 다른 그 알파벳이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담당자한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그래서 보통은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잘 없긴 하지만 종종 있어요. 실질적으로 제 주변에 그런 사람도 되게 많고요. 뜨거운 날이라고 하죠. 성수기 때, 특히 명절 때, 뭐 오월 오일 어린이날 뭐 이럴 때 뜨거운 날이라고 하는데, 내가 손님 이십 명을 모시고 갑니다. 근데 손님들 예약을 다 받았어요. 근데 인솔자 배정이 늦게 된 거야. 그래서 인솔자가 항공권이 오케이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떡하냐? 일단 손님들 먼저 보냅니다. 인솔자는 다음 비행기를 타고 가든지 끝까지 기다리다가 끝까지 대기 예약을 하다가 안 풀린 거야. 그래서 손님들만 먼저 보내고 인솔자는 나중에 가고, 이런 경우가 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참 좀 짜증나는 일이죠. 손님을 같이 모시고 가야 되는데 손님 따로 가고 나 따로 가고 하다 보면은 이제 신뢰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깨지는 경우가 또 비일비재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앞서 말했지만 그 일정표상의 여정과 항공권의 여정, 그 날짜, 그 다음에 중간 구간, 그 다음에 떠나는 도시, 공항 이런 것들이 맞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여행의 시작과 끝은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들? 지난번에 제가 이야기했던 거 같나 긴가민가 하는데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 여행의 시작과 끝은 어디냐면요, 공항에서 시작해서 공항에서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이, 이 항공권이 가장 첫 번째예요. 항공권에서 모든 게 틀어지면 다 틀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 항공권 인솔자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그 뭐 제가 살짝 넘어가 다시 좀 그 되짚어 보면은 여권상의 영문 이름과 그 이티켓상의 영문 이름을 확인한, 확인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 영문 이름이 틀리는 경우가 굉장히 좀, 아, 요즘에 또 있어요. 예, 틀리는 경우가. 그래서 이게 출발 한 뭐 이, 삼 일 전에 또는 삼, 사 일 전에 발견이 되면 괜찮습니다. 바꾸면 되니까. 물론 안 괜찮은 경우도 있어요. 뜨거운 날 같은 경우는 막 name change, spell change 막 안 해주는 경우도 있기도 하고 하는데, 아무튼 이게 그 출발 당일날 알아버리면 진짜 굉장히 난감합니다. 어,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진짜 심각한 경우에는 손님 출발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권상의 영문 이름과 그 다음에 그 이 티켓 상의 영문 이름 일치한지 반드시 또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또 그런 경우에 타이틀이라고 해서 그 뭐 남자, 그 뭐죠, 미스터, 엠알, 그 다음에 그 미스, 엠에스, 요거 바뀌는 거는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어느 어떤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타이틀 바뀌는 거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만, 예를 들어 그런 경우가 있죠. 성인인데 아동으로 발권을 하거나 아동인데 성인으로 발권이 되거나, 요런 경우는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게 카운터의 잘못이긴 하지만 현지, 그러니까 공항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어른인데 왜 아동 항공권을 발권하셨습니까? 라고 해서 입국, 출국 제지가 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여권상의 영문 이름과 그 다음에 이티켓상의 그 타이틀, 그러니까 성인인지 어, 아동인지, 그리고 남자인지 여잔지, 여자아이인지 아, 여성 아이인지, 이런 것들도 다 확인을 해야 됩니다. 필히, 필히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어, 인솔자로 만약에 출장 간다라고 하면 이 부분 아마 제가 지금 계속 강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이 항공권에 대해서는. 네, 그만큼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 어, 막말로, 아, 막말은 아니지만 예를 들어서 현지에서 우리가 삼겹살을 먹기로 했는데 삼겹살이 안 나오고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바꾸면 돼요. 아, 고객님, 오늘은 어, 미처 저희가 일정표상에는 삼겹살이었는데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하지만 내일은요, 저희가 삼겹살 플러스 돼지갈비까지 저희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바꾸면 돼요. 충분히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이 항공은요, 어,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백 석의 항공 좌석을 모든 여행사들이 다 그 쓰기, 운영, 그 쓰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이름이 틀려져 버리면 다른 여행사에서 그 좌석을 내려면 잡아버리거든요. 그럼 우리 손님 못 가는 거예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자항공권에 대한 확인 굉장히 중요합니다.